한 번에 잘 붙었는데. 짜잔. 뭐라 했지 이거 이름이?
최고심.
최고심입니다.
아워야. 아우 좋아한단 말이야.
다 사주는 거 아님?
어?
네? 아니 명란부터 시키삼.
이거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?
네.
야, 이거 유튜브에 나왔네.
이거는 박나래 얼그레이 하이볼 돌려? M자
이런 거 해야 되는 거지?
근데 이거 맛있는데?
나 부라타 처음 먹어보는데.
아 진짜? 맛있던데?
이거는 스테이크.
네? 이렇게 전화해서 이거 나 나오면 되나 내가 이거? 너가
잘 나오는 거 같지 않아? 우와, 신기하다. 인테리어 현장. 어떻게 바뀔지 기대해봐. 네.
당연히 다른 사람이 하면 너무
아, 안 찍어. 드세요. 맛있어. 완전 맛있어.
내가 다른 지점이긴 한데 내가 다른 지점이면 뭐 굳이?
지혜 데리고 와요. 들이대. 아, 헐.
편의점 뭐 천 원만 뭐
짜잔. 드세요.
어, 심연이 테스트 중인데
딱 찍어줬네.
와, 빨리 찍자.
빨리 찍어. 아, 유림 이거 빨리 지워.
아, 너 손. 아니, 아니 얘만 찍을래. 너무 예쁘다.
응, 찍어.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멋진 케이크.
마음에 들어? 어. 이 색이 제일 예뻐. 여름에 딱 들어야 된다고.
어, 너무 감성 넘쳐서 너무 좋아. 해? 응. 와인처럼 한번 돌려줘.
내 것 따를래.
응.
이렇게 많이 해서 먹는 거 맞나?
손 치워.
그러면은 비엠알 자체를 알부민 자체를 시험해.
음.
진짜 맛있어. 아, 저도 찍어주시는 거예요?
푸들이 <laughs> 두 발로 걸어다니는 모습을.
나 아파서 연락아 연락고 그때 사 쏘리 안 흘렸어. 응?
아쉬워.
이거 부드러워. 이거 안 되겠어. 잘라 먹어야지.
웬 요조숙녀인 척?
잘라줘? 아, 흘려서.
음, 괜찮아.
흘리면 잘라 먹어.
잘라 먹어. 칼은 왜 겨우 잘라 먹어?
어, 왜 이렇게 매워?
찐따 같은 말 하지만 뭐가 매워? 한 개도 안 맵구만.
뭐가 매운데?
매운 매운 요소가 없어요.
안 매운디?
뭐가 매운데 지금?
너 매운 거 못 먹냐?
내가 보면 얘 거에 청양고추 넣었나 봐. 웃겨 죽겠네. 아, 음. <laughs>
다 먹어볼게요.
예. 생일 축하합니다.
호자 왜 나와?
소원 비세요.
지랄아, 왜 소원 안 빌어?
된 거 맞죠?
언제 빌어? 소장이 소원 하나지 뭐.
케이크 앞, 앞에다 해줘.
맞아. 잘생긴 남자친구 사귀게 해주세요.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
위치도 안 맞아 지금.
야, 너무 예쁘다.
아니, 이거 꽂으니까 예쁘다.
나 백육십일 점 칠인가 오.
몇?
백육십일. 백육십일.
아, 일! 나 육십육.
줄었어? 벌써 줄기가 시작된 거야?
몰라. 나 허리가, 내가 허리가 아프잖아.
벌써? 저게 준 거야?
그 뒤로 줄더라.
너 이게, 이게 점점 쪼그라드는 거야?
아프다.
이만해지면 어떡해?
나 몰라.
지야. 야, 개맛있어. 맛있지?
은지야, 생일 축하해.
몬베베야. 뽀로로. 꺼져.
오늘은 멸 대신에
어?
여기서 이렇게 넘겨. 걸리는 게 무서웠으면 페스티벌 가지 마셨어야 됐어. 안 찍어?
마시겠습니까?
오늘은? 저도 마시겠습니다.
나만 나와.
이대로 가져가. 어?
찍고 싶냐? 아, 진짜 웃음 장벽이 너무 낮아.
누구한테 하는 거야, 들어?
아니, 손만 찍는 거야.
불어?
하나, 둘, 셋. 손 왜 안 빌어?
속으로 빌었어요.
축하해.
고마워요.
아, 나 오늘 재수가 없나 봐.
아, 저 인생. 이거 약간 야작. 알았어, 이번에 이건 꼭 내 인스타에 올릴게.
짠 해보자. 아니 이거 얼굴이 나오는 거야 뭐야?
하나 저 뒤에 물병 놓고.
응?
음.
물 같다 살짝?
물인데 마지막에 약간 계란 입에 계속 넣고 있으니까 떠들떠하지 마. 그럼 술이야.